드디어 오늘 다행이다 얘.
그러니까.
난 아주 비가 또 많이 온다 그래서 어제 오늘 계속 쏟아지면 그 어떻게나 따는 건 가지고 가서 따온다 그러면 여기 찔 때, 찔 데가 없잖아.
아니, 개울, 개울을 못 보냈어.
또 비 온대, 어머니. 여기.
오늘 많이 온다 그랬어.
직관이 없잖아.
어, 오늘 많이 온대.
그래서 오기 전에 가서 딴다고 내가 일찍 나간 거야. 또 쏟아졌지.
코로나 때문에 뭐 어디 가지도 못해. 팔이 다. 도준아, 너 이제 가서 도준이 깨워.
도준이 일어날지도 몰라.
응? 도준이가 너 찾아. 응? 이거 뭐 하는 거야, 이거? 응? 나중에 캠핑 가서 어, 옥수수 구워 먹을까?
너무 익은 거 같더니 딱 먹게 됐다, 야, 그치? 어저께 난 너무 익어서 이것도 아주 딱딱하겠다.
물고기도 잡아? 근데 물고기는 잡으려면 고기 개울에 가야 되는데 개울에 물 많아서 위험하대.
물고기 못 잡아. 지금 물 많아. 어찌냐게 비가 많이 왔나 봐. 늘었더라, 물이 좀.
어쩌냐니? 저녁에 많이 안 왔어.
어찌나 나 비, 비 오는 소리 못 들었는데. 나도 그냥 내내 잤나 봐. 비 오는 소리 못. 비 오면 아주 경장하.
아니야, 많이 안 왔어. 조금 왔어, 조금.
경장하거든. 바람 불고 비 오면 아주 여기서 와가락 딸가락 뭐 그냥
어, 달래고 있어.
그러는데 아주 아버지 양철 조각 얹지 말라고 그냥 내가 그렇게 생활해도 여전히 갖다 들어놓은 양철 쪽 갖다 놓으면 그냥 바람 불으면 그냥 왈가락 딸가락 그냥 우당탕 되고 난리야. 잠 못 자.